누나, 누나, 누나 벌러덩 누워버릴 거야. 아니 이거 다리가 보이잖아 이러면은. <laughs> 마모이가 야다한 곳에 빛으로 가려줬으면 좋겠다. 알지? 그 만화적 표현. <laughs> 연기 나고 가려줘야 돼. 보지마! 그런 거 아니야. 그런 거 아니라고. 내가 야한 게 아니야. 너네가 나를 그렇게 본 거야. 이게 뭐야? 뭐야 이거? 이게 이게 뭐지? 표현의 자유 누린다. 라스트 오리진. 표현의 자유 누린다. <laughs> 표현의 자유. 너무 같잖아 이제. <laughs> 구글 앱플레이로 앱플레이어로 깔라고 한 거 맞지 않아요? 맞아? 그 방송에 정지되잖아. <laughs> 야, 야, 몬스터판 정지당하잖아. 미친놈아. 이씨, 너 이씨, 너.
보살펴드려야 하는 건 저인데 이러시면 안 돼요.
어, 그. <laughs>
지금이라면 제가 사령관님께 우유를 얼마든지 나눠드릴 수 있어요. 이번에 패치가 있는 판매에는
오,
A few minutes later.
답니다.
Later.
조금 위험한 대사 같은데 이거는? 그 사서 드세요. 그냥 본인이 직접 <laughs> 궁금하면 다운받아서 들으세요. 뭘 말해요? 뭘 다운받아서 봐. 어, 듣고 싶은 만큼 마음껏 들어요. 그러면 되지. 씨, 방송인은 어떻게 해. 어, 얘 스킨 있다. 우와! 여기까지 내려와 있네. 우리 자기래. <laughs> 누가, 누가 우리 자기래. 약점을 대놓고 보여주고 있는데. What? What the fuck? What? 너무 위험하지 않아? <laughs> M자 자세는 처음 보네. <laughs>
이것이 암컷 표정과 포즈인 건가? 진짜 가슴이 옹졸해진다.
아니요, 그건 천박할 수 있는 위험한 포즈예요.